혹시 생각하기가 너무 힘들고 지치는 일이라고 느끼시나요? 어려운 문제를 붙잡고 막 몇 시간이고 씨름하다 보면 진짜 머리에서 쥐가 난다 이런 느낌 들잖아요. 결국엔 너무 지쳐서 생각하는 것 자체를 피하게 되고요. 저만 그런 건 아니겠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우리는 보통 어려운 문제를 풀려면 더 치열하게, 더 강하게 머리를 쥐어짜야 한다. 이렇게 배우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그 고정관념을 정면으로 깨는 새로운 생각법, 슬로우 thinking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안내서입니다.
슬로우 thinking이요?
네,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깊이 몰입해서 더 나은 결과를 내는 방법이죠.
편안한데 더 깊이 몰입한다? 이 두 가지가 같이 갈 수 있다는 게 사실 잘 와닿지는 않는데요.
그렇죠.
보통은 편안하면 좀 나태해지고 몰입하려면 긴장해야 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이게 무슨 고통스러운 노력을 즐겁고 행복한 노력으로 바꾸는 마법 같은 방법이다. 이렇게까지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슬로우 thinking이란 대체 무엇인지, 그게 과학적으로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이걸 듣고 계신 바로 당신이 오늘부터 어떻게 slow thinker가 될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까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슬로우 thinking의 정체부터 확실히 해보죠. 이름만 들으면 그냥 천천히 생각하기 같은데 그게 다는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적인 오해 중 하나죠. 슬로우 thinking은 단순히 속도를 늦추는 게 아니에요.
아,
오히려 전혀 다른 두 가지 원리를 아주 의도적으로 결합하는 고도로 집중된 사고방식입니다.
두 가지 원리요?
네, 첫째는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러니까 명상하듯 느긋한 마음으로 생각하는 거고요. 둘째는 끊어지지 않는 생각의 끈을 붙잡는 겁니다. 한 가지 주제에 대해 1초도 생각을 멈추지 않겠다. 이런 자세로 계속 이어가는 거죠.
잠깐만요. 거기서 바로 질문이 생기네요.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랑 1초도 쉬지 않는 생각이라니. 이건 거의 모순처럼 들리는데요. 편안하게 쉬면서 어떻게 1초도 안 쉬고 집중을 하죠?
아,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그 모순처럼 보이는 지점을 이해하는 게 슬로우 thinking의 첫걸음이에요.
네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을 이완시키고 무엇에 집중하느냐, 이걸 구분하는 거예요.
아,
몸과 마음의 긴장감은 이완시키되 생각의 대상으로부터 주의는 놓치지 않는 거죠. 자료에 나온 비유가 아주 효과적인데 이걸 몰입도라는 산을 오르는 것에 빗대어 설명하거든요.
아, 그 비유 저도 되게 인상 깊게 봤습니다.
그렇죠. 우리 뇌의 시냅스는요, 생각을 멈추는 순간 아주 빠르게 비활성화됩니다.
멈추는 순간 바로요.
네, 산을 오르다가 잠시 멈추면 그냥 그 자리에 있지만 몰입도의 산은 멈추는 순간 미끄러져 내려오는 것과 같아요.
와.
그래서 생각의 끈을 놓지 않는다는 건 계속해서 한 발 한 발 내디뎌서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그 행위 자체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때 막 젖먹던 힘까지 다해서 헐레벌떡 올라가면 금방 지쳐서 포기하게 되겠죠.
그렇죠. 금방 지치죠.
슬로우 thinking은 숨가쁘게 뛰는 대신 아주 편안한 호흡으로 뭐 주변 풍경도 즐기면서 하지만 결코 걸음은 멈추지 않고 꾸준히 올라가는 그런 방식인 셈입니다.
그렇군요. 목표에 대한 집중은 유지하되 그 과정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나 조급함은 버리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자료에 나온 황농문 교수의 조언이 이제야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네요. 급하게 생각하지 마. 천천히, 느긋하게 스트레스 받지 말고 생각해야 풀리는 거야. 이건 우리가 흔히 더 세게, 더 빨리 밀어붙여야 성공한다고 믿는 그런 문화랑은 정반대 이야기네요.
바로 그 지점이 슬로우 thinking의 혁신적인 이유입니다. 기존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집는 거죠.
네.
그리고 이 생각법을 체화하면 자료에 따르면 세 가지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다고 해요. 첫째, 지긋지긋한 최선이 즐거운 최선으로 바뀌고, 둘째, 해야 할 일이 좋아하는 일이 되고요.
오.
마지막으로 당신의 잠재력이 극대화돼서 이전에는 풀지 못했던 문제에 도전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특히 그 두 번째, 해야 할 일이 좋아하는 일이 된다는 말이 아주 솔깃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믿기지가 않아요. 하기 싫은 공부나 일이 어떻게 좋아질 수가 있죠? 그건 그냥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고통과 노력을 우리가 동일시하는 습관 때문입니다. 슬로우 thinking은 그 연결을 끊어내요.
연결을 끊어낸다.
네, 스트레스 없이 문제 자체에 깊이 파고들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문제의 구조가 보이고 작은 실마리를 발견하는 아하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네네.
그 순간 뇌에서는 도파민이 분출되면서 쾌감을 느끼게 되죠. 이 경험이 반복되면 뇌는 그 생각하는 행위 자체를 즐거운 것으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이상 하기 싫은 숙제가 아니라 흥미로운 퍼즐을 푸는 과정으로 바뀌는 거죠.
아, 그러니까 고통을 참아내서 얻는 성취감이 아니라 생각하는 과정 자체에서 오는 즐거움을 동력으로 삼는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건 정말 생각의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이야기인데요. 근데 이게 그냥 현대에 만들어진 그럴듯한 이론이 아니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들이 이미 실천하고 있던 방법이라는 게 정말 놀라웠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흔히 뉴턴이나 아인슈타인의 천재성이 뭐 평범한 사람과는 다른 특별한 두뇌 구조에서 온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타고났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이 자료는 그들의 진짜 비밀은 무엇을 가졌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생각했는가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자료에 나온 그들의 말이 그 증거죠. 뉴턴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어떻게 발견했냐는 질문에 내내 그 생각만 했으니까 라고 답했고요.
네네.
아인슈타인은 나는 몇 달이고 몇 년이고 생각하고 또 생각한다고 말했고요.
여기서 말하는 내내 생각한다는 게 바로 slow thinking의 핵심인 생각의 끈을 놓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단순히 책상에 오래 앉아 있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산책을 할 때도 식사를 할 때도 심지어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도 그 문제의 주변을 맴돌며 떠나지 않았다는 의미예요.
아,
그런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게 비단 서양의 몇몇 천재들만의 비결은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자료에서는 이걸 동서고금의 지혜와 연결짓고 있어요.
맞아요. 불교 스님들의 간화선 수행이나 조선시대 선비들의 정좌 같은 예시가 나왔죠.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특히 천재 수학자들의 사례가 인상 깊었어요. 인도의 수학자 라마누자는 거의 뭐 신들린 것처럼 복잡한 수학 공식들을 쏟아냈는데 그는 스스로 명상적인 상태에서 여신이 알려준다고 믿었죠.
와.
또 다른 괴짜 수학자 에르데시팔의 졸면서 생각하기.
졸면서 생각하기라니요. 그건 좀 더 자세히 듣고 싶네요. 보통은 졸면 생각도 멈추는 거 아닌가요?
그게 바로 역발상이죠. 에르데시는 커피를 손에 들고 안락의자에 앉아서 일부러 조는 상태를 유도했다고 해요.
일부러요?
네, 그러다 깜빡 잠이 들어서 손에서 커피잔을 놓치는 순간 잠에서 깨어나곤 했는데 바로 그 자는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닌 몽롱한 상태에서 의식의 통제가 느슨해지면서 기존의 틀을 깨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번쩍 떠올랐다는 겁니다.
이야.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특정 뇌 상태를 활용하려는 아주 의도적인 기술이었던 거죠.
듣고 보니 천재들의 비결이 어떤 초능력 같은 게 아니라 우리도 훈련하면 따라할 수 있는 생각의 기술이었다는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오래 생각하지 못할까요? 저만 해도 한 시간만 집중하면 머리가 아파오는데요.
자료에서는 그 이유를 명확히 지적합니다. 바로 우리가 천재들처럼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생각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이죠.
아,
우리는 문제를 받으면 즉시 긴장 상태에 돌입하고 전두엽을 풀가동해서 억지로 답을 쥐어짜내려고 합니다. 그러니 뇌가 금방 지쳐버리는 건 당연한 결과예요.
그렇다면 그 스트레스 없이 오래 생각하는 것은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제 뇌는 그렇게 설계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한 과학적인 설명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 비밀은 우리 뇌가 상황에 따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심리학의 여키스 도슨의 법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키스 도슨의 법칙이요.
네, 복잡하게 들리지만 내용은 간단합니다. 과제가 단순할수록 각성 수준, 즉 스트레스가 높을 때 수행 능력이 좋아지지만 과제가 복잡하고 창의적일수록 적당한 각성 수준을 넘어서면 오히려 수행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벼락치기로 영어 단어를 외울 때는 약간의 긴장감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 때는 오히려 과도한 긴장감이 독이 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뇌가 상태에 따라 두 가지 다른 모드로 작동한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하나는 각성한 뇌, 다른 하나는 이완된 뇌입니다.
각성한 뇌와 이완된 뇌.
네, 우리가 긴장하고 집중할 때 활성화되는 각성한 뇌는 외부 정보를 빠르게 받아들여 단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일종의 암기 모드에 가깝습니다.
음.
반면에 잠을 자거나 편안하게 쉴 때 활성화되는 이완된 뇌는 뇌 깊숙이 저장된 방대한 장기 기억들을 서로 무작위로 연결해보는 창의 모드에 해당하죠.
아, 새로운 아이디어나 문제 해결의 실마리는 주로 그 이완된 뇌 상태에서 나온다는 거군요. 그래서 천재들이 산책을 하거나 멍하니 있을 때 위대한 발견을 했다는 일화들이 많은 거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자료에서 그 이완된 뇌의 힘을 가장 효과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끌어내는 최고의 기술로 제시하는 것이 바로 앞서 잠깐 언급된 선잠입니다.
선잠이요?
네, 졸음과 싸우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갑게 맞이하라는 거죠.
미국 어디까지 가봤니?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같은 유명한 광고 카피를 만든 광고계의 거장 황보연 씨의 일화가 딱 그 예시더군요.
네, 그렇죠.
그분도 자는 것도 자지 않는 것도 아닌 선잠의 상태에서 수많은 히트 아이디어를 얻었다고 하죠. 이게 바로 slow thinking의 한 형태였군요.
과학적으로도 완벽하게 설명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의 끈을 놓지 않은 채로 15분에서 20분 정도 선잠에 빠지면 의식적인 통제를 담당하는 전두엽의 활동은 줄어들고 기억 인출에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활발해집니다.
네.
그럼 뇌는 의식의 방해 없이 방대한 장기 기억 데이터베이스를 자유롭게 탐색하면서 문제와 관련된 정보들을 서로 연결하기 시작해요.
와.
그러다 이거다 싶은 연결고리를 찾아내면 우리를 잠에서 깨우는 거죠.
와, 정말 놀랍네요. 그러니까 선잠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휴식이 아니라 뇌가 무의식 차원에서 문제 해결을 계속하는 가장 효율적인 생각의 도구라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제까지 졸리면 커피 마시면서 억지로 버텼던 시간들이 좀 아깝게 느껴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하죠. 선잠은 시간 낭비가 아니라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원리도 알겠고 과학적 근거도 이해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이 내용을 듣고 아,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당장 내일부터 뭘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할 수 있거든요. 이 혼란스러운 일상 속에서 우리가 slow thinker가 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료에서는 아주 명확하고 실용적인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제시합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네.
첫 번째 원칙은 생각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말은 쉬운데 제 마음은 정말 통제가 안 되거든요. 잠깐만 한눈 팔면 온갖 잡생각으로 날아가 버리는데 이걸 어떻게 계속 붙잡고 있으라는 거죠. 매번 실패하는 기분만 들 것 같은데요.
아주 현실적인 걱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도 놓치지 않겠다, 이게 목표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 그래요?
네, 진짜 훈련은 생각을 놓쳤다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재빨리 다시 붙잡아오는 과정, 그 자체에 있어요.
아.
길을 걷거나 버스를 탈 때 오늘 공부했던 개념이나 풀리지 않던 문제를 의식적으로 떠올려 보세요.
분명히 1분도 안 돼서 다른 생각으로 빠질 겁니다. 괜찮아요. 그걸 알아차리고 다시 문제로 돌아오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집중력의 근육이 단련됩니다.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는 게 핵심입니다.
아, 놓치지 않는 완벽함이 아니라 되찾아오는 회복 탄력성을 기르는 거군요. 그렇게 생각하니 훨씬 마음이 편해지네요. 그럼 두 번째 원칙은 뭔가요?
두 번째 원칙은 앞서 이야기한 졸리면 20분만 선잠을 자는 것입니다.
네.
억지로 잠을 참는 건 뇌를 고문하는 것과 같아요. 졸음이 밀려오면 반갑게 책상에 엎드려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짧은 잠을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알람 없이는 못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러다 한두 시간 폭 자버리면 어떡하죠? 오히려 시간을 낭비하게 될까 봐 걱정되는데요.
그 역시 흔한 걱정이죠. 하지만 자료에 따르면 정말 중요한 문제에 대해 생각의 끈을 붙잡고 잠들면 우리 뇌는 깊은 잠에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
뇌가 계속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알람 없이 20분 내외로 저절로 눈이 떠지는 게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해요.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몇 번 시도해보면 깨어났을 때 머리가 놀랍도록 맑아지고 문제에 더 깊이 몰입하게 되는 효과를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다. 졸음은 적이 아니라 나의 창의성을 도와줄 아군으로 대해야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무엇인가요?
마지막 원칙은 한 번에 한 과목만 파고드는 것입니다.
한 번에 하나만요.
네, 현대 사회는 멀티태스킹을 미덕으로 여기지만 깊은 몰입의 세계에서는 오히려 독입니다. 여러 과목을 번갈아 공부하는 건 이 산을 오르다가 중턱에서 내려와서 저 산을 다시 오르는 것과 같아요. 어느 산의 정상도 밟아보지 못하는 거죠.
확실히 공감이 되네요. 여러 가지를 동시에 하려고 하면 결국 어느 하나에도 깊이 집중하지 못했던 경험이 많거든요.
그래서 자료에서는 최소 며칠, 길게는 일주일 이상 한 과목에만 집중하라고 권합니다. 처음 며칠은 극심한 지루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넘지 못하는 몰입 장벽입니다.
몰입 장벽?
네. 하지만 이 장벽을 참고 넘어서는 순간 갑자기 그 과목의 전체적인 구조가 보이기 시작하면서 공부가 재미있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한번 정상에 올라본 사람은 그 다음부터 다른 산을 오르는 것도 훨씬 수월해지겠죠.
이 세 가지 원칙만 잘 지켜도 정말 큰 변화가 있겠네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방해하는 가장 근본적인 적이 있다고 자료에서 경고하더군요.
네, 바로 불안감입니다.
불안감이요?
네, 이번 시험을 망치면 어쩌지? 이 문제를 못 풀면 나는 실패한 거야. 와 같은 그 결과에 대한 불안감은 슬로우 thinking의 필수 조건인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를 원천적으로 파괴합니다.
아,
불안은 우리의 뇌를 즉시 각성한 뇌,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단기 반응 모드로 바꿔버리거든요. 이 상태에서는 깊고 창의적인 사고가 불가능해집니다. 어쩌면 이 불안감을 다스리는 것이 슬로우 thinking의 진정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생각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슬로우 thinking에 대해 정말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핵심은 속도가 아니라 편안함 속에서 생각의 끈을 놓지 않는 지속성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천재들의 비밀이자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가장 효율적인 사고 방식이라는 점이 인상 깊네요.
그렇습니다. 해야만 하는 고통스러운 의무가 알고 싶어 견딜 수 없는 즐거운 탐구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생각법이죠. 만약 그동안 스트레스와 불안감이 당신의 잠재력을 가로막고 있었다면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방법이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는 주로 공부나 창의적인 문제 해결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편안하면서도 끊임없는 관심이라는 슬로우 싱킹의 태도를 당신 삶의 다른 영역, 예를 들어 누군가와 정말 중요한 대화를 나눌 때 혹은 껄끄러운 인간관계를 개선하려 할 때 또는 완전히 새로운 취미를 배울 때 적용한다면 과연 당신의 삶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